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 용문점은 지금 대전 용문역 근처에서 지금 저희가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 여기 본 매장은 industrial 느낌의 유럽형 가구가 지금 전시가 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wine rack은 셀프로 직접 집에서 시공을 해가지고 달 수 있는 shelf, 선반 형식의 wine rack이 있습니다. 저희 인아트 용문점에 오시면 부클 소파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화이트랑 그레이 색상의 부클 모듈형 소파가 저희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가 퍼브드 로바 소파가 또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클 소파는 삼 인, 일 인 그리고 체이스 소파가 저희는 진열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화이트 색상의 부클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wood slat 형태의 테이블도 제작이 가능한데 스퀘어루츠 브랜드에서만 가능한 제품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옹이도 자연스럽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길게 삼 미터 정도의 테이블로 제작이 가능하고 저희가 커스텀으로 제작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바 테이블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올라와 보시겠어요? 저희가 이 층 매장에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아트 용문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짜잔! 보이시는 것처럼 침대랑 이렇게 커스텀으로 제작 가능한 책장이 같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해당 책장은 고객님의 집 커스텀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직접 저희가 제작하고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테이블은 고재 티크로 만들어진 식탁 역할을 하는 친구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고재 티크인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오일 처리를 하고 이렇게 샌딩을 해서 매끈매끈한 느낌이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큰 침대가 우리 집 안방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호텔 느낌 나고 너무 좋지 않으세요? 지금까지 용문점 투어 같이 함께 하셨는데요. 가구는 직접 오셔가지고 직접 앉아보고 느껴보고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저희 용문점에 오셔가지고 저희가 직접 대접하는 커피 한 잔 드시면서 같이 가구를 직접 느껴보는 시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